네, 반갑습니다. 경찰학 포인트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clears throat> 20번째 유실물 처리 절차입니다. 유실물 처리 절차는 간단해요. 간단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습득자가 있어요. 습득자가 1억 원을 습득을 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7일 이내에 신고, 경찰서 또는 자치경찰단에 신고 또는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7일 이내 제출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 보상금하고 이 소유권, 취득권리가 상실돼요. 그래서 7일 안에 신고 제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야만이 나중에 보상금하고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경찰서에 신고 제출하게 되면 경찰서에서는 뭐 합니까? 공고를 하겠죠. 자, 공고는 언제까지 한다? 예, 습득자가 습득물을 찾아가는 날까지, 또 국고에 귀속되는 날까지 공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습득물이 굉장히 귀중품이에요. 귀중품으로 인정이 되면은 그때는 공고도 하지만 동시에 일간신문 또는 방송으로 공고도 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공고를 하는 중에 6개월 이내에 유실자가 나타난 거예요. 돈 주인이 나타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경찰서에서 유실자에게 반환해야 됩니다. 만약에 경찰서에서 제출했다면, 경찰서에 제출했다면 서장이 반환하고요. 제주도에 있는 자치경찰단에 제출했다면 제주도지사가 반환을 하게 됩니다. 자, 반환하게 되면은 습득자는 1개월 이내에 보상금을 청구하셔야 돼요. 1개월이 경과되면 보상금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청구하면은 유실자는 5에서 20%, 5에서 20% 범위에서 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하여야 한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6개월 이내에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습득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습득자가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3개월 이내에 수취를 하지 않는 거예요. 찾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유실물은, 습득물은, 그 유실물이죠. 유실물은 국고에 또는 제주도 같으면 금고에 귀속이 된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유실물법에 대해서 거의 한 80%는 다 정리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